네. 이제는 못 말리는 지경에까지 이른 듯한 삐뚤어진 팬심에 관한 얘기입니다. 잠시 뒤면은 이제 음주운전 뺑소니 혐의로 기소가 된 가수 김호중 씨의 두 번째 공판이 진행이 됩니다. 김호중 씨가 오늘은 과연 혐의를 인정을 할 것인가 아닐 것인가, 뭐 이런 점들이 지금 주목이 되고 있는데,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김호중 씨의 팬들의 도를 넘은 팬심이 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국회 입법까지 마비될 정도란 말이 나오고 있는데, 자, 최지훈 기자, 왜 국회 얘기가 나오는 겁니까?
네, 국회, 그러니까 여야를 막론하고요. 국회의원들이 지금 이른바 김호중 방지법을 발의하고 있거든요.
네.
내용인즉슨 이제 음주운전을 하고 나중에 사고를 냈을 경우에 나중에 음주운전이라는 단속을 피하기 위해서 사고를 발생시킨 이후에 술을 먹어서 운전할 때 술 먹은 것이 아니다라고 회피하려는 김호중 씨의 케이스를 방지하겠다 이러면서 입법을 지금 한 상태인 겁니다. 예를 들면 이제 국민의힘 박성훈 의원 같은 경우에는 경찰 입증이 곤란하도록 술을 추가로 마실 경우에 1년 이상 5년 이하 징역이나 500만 원 이상이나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하겠다 이런 법안을 발의한 상태고요. 뭐 민주당 의원들도 비슷한 법안들을 잇따라 내놨는데 이 법안들에 김호중 씨 팬들이 찾아가서 발의하면 안 된다라면서 이제 악성 댓글을 달고 있는 겁니다. 이를테면 일단 이름을 김호중 방지법으로 지은 것 자체가 그러니까 한 번의 실수로 인격 몰살까지 일으키는 거 아니냐. 특정인의 이름을 넣어서 법안을 발의하는 것은 좀 피해달라 이런 취지로 항의를 하고 있는 거고요. 실수를 한 번은 포용할 수 있는 세상이 되기를 바란다 이런 식의 주장까지 한다고 하는데요. 각자 지금 각 의원들이 뭐 법안을 올려놓은 것에 거의 많게는 뭐 6천 개 이상의 댓글까지 달리면서 항의 여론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장현주 변호사님.
네.
음주운전을 저지른 그 이제 범죄자라고 우리가 불러야 될 텐데 말이죠. 그 사람들이 이 단속 현장에서 갑자기 인근에 있는 편의점으로 뛰어들어가서 그 자리에서 소주를 한두 병을 그냥 들이켜 버린다든지 이제 이러면서 나중에 이제 경찰에 가서는 내가 나온 이 음주운전 측정 결과가 편의점에서 마신 술 때문인지 그 앞서 있었던 식사 자리에서 마신 술인지 당신들이 판단해내라.
네. 네.
이제 이것을 이번에 중하게 처벌하는 그런 법안이라면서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이른바 이제 우리가 술타기라고 부르거든요.
술타기.
그러니까 이제 음주가 적발됐을 때 갑자기 그 자리에서 도주를 해서 뭐 근처 편의점에서 갑자기 소주를 들이킨다든지 이렇게 된다라고 한다면 알코올 도수를 이제 측정하더라고 하더라도 그거 자체가 오염이 돼버립니다.
네. 예.
그러니까 말씀 주신 것처럼 운전 당시에 혈중 알코올 농도가 얼마였는지가 음주운전 혐의를 입증하는 중요한 증거가 되는 것인데, 근데 그것 자체를 뒤이어서 술타기로 다시 술을 추가로 먹어버린다라고 한다면 사실상 그 수치 자체가 오염될 수 있기 때문에 유죄를 입증하는 데는 난항을 겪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련해서 이런 술타기를 하게 됐을 때는 뭐 가중처벌한다든지 이것 자체를 방지해야 되는 것 아니냐라는 사회적인 공감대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입법으로까지 이어지는 것 아닌가 생각됩니다.
아, 예.